시집가는 쥐. 쥐 부부에게 아주 예쁜 딸이 하나 있었어요. 딸이 시집갈 나이가 되자 여기저기서 며느리로 맡고 싶다는 요청이 들어왔어요. 그러나 아빠쥐와 엄마쥐는 모두 거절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딸을 평범한 집으로 시집 보낼 수는 없어.
아빠쥐가 햇볕을 쬐며 뜨개질을 하고 있는 엄마쥐에게 물었어요.
여보, 우리 딸에게 어울리는 신랑은 누구일까?
그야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해님이지요. 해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면 무척 행복해할 거예요. 아빠쥐는 곧바로 해님을 향하여 큰 소리로 말했어요.
해님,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당신에게 예쁜 제 딸을 시집 보내고 싶습니다.
그러자 해님은 벙긋 웃으면서 말했어요. 고마운 말이지만 나보다 더 힘이 센 분이 있어요.
해님보다 힘이 센 분이 누구지요?
아빠쥐가 물었습니다. 바로 구름님이에요. 그때 어두운 구름이 몰려와서 해님을 가렸어요. 해님이 구름 뒤에서 말했어요. 이것 보세요. 구름님이 가리면 나는 꼼짝할 수가 없답니다. 아빠쥐가 이번에는 구름에게 간절히 부탁했어요.
구름님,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분이에요. 부디 제 딸을 신부로 맞이해 주세요.
구름은 손을 내저으며 말했어요.
당치 않아요. 나보다 바람님이 훨씬 힘이 센걸요.
그때 바람이 불어왔어요.
하!
구름은 바람에 날려 멀리 사라져버렸습니다. 아빠쥐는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나무를 붙잡고 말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바람님, 제 딸을 신부로 맞이해 주세요. 천만에요. 나보다 더 힘이 센 벽님이 있는걸요. 내가 아무리 불어대도 벽님은 끄떡도 하지 않아요. 한번 보세요.
바람이 쌩쌩 휘몰아쳐도 벽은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아빠쥐는 벽에게 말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벽님, 부탁이에요. 제 딸을 신부로 맞이해 주세요.
당치 않아요. 나보다 더 힘이 센 분은 바로 당신 같은 쥐님이에요. 쥐님의 이해는 저도 당할 수가 없답니다.
그때 갑자기 벽이 비명을 질렀어요. 아이야! 아빠 쥐는 쥐가 날카로운 이로 벽의 한 구석을 뽀득뽀득 갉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결국 아빠 쥐는 쥐에게 예쁜 딸을 시집 보내기로 했어요. 딸 부부는 결혼하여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